안녕하십니까. 희망현실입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을 올리는 건데요. 이 희망현실 채널에서는 힘든 여러분들, 또 좌절한 여러분들, 또 희망을 갖고 잘 사는 여러분들이 좀 더 희망의 꿈을 갖고 살아가시라는 의미 등등을 이야기하는 채널입니다. 즉 말해서 여러분의 삶이 어떠한 모습으로 있던 희망을 갖는 그런 희망을 갖게 만드는 그런 채널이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오늘 그 첫 번째 영상을 간단하게 제작을 했는데요. 여러분 시청해 주시고 많은 성원 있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의 버튼을 누리려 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희망의 꿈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나 본인의 희망의 꿈 잘 이루어지지가 않죠. 옆에 와인잔에 한 3분의 2 정도 물이 채워져 있나요? 예. 이 부분은 모든 성인으로 성숙돼서 사회생활을 하면서 많은 분들이 여기까지는 물을 채웁니다. 이제 여기서 여러 가지 이제 꿈이 있게 되죠. 나는 좀 잘 살고 싶다. 부자가 되고 싶다. 좀 더 행복하게 살고 싶다. 이런 꿈을 갖게 됩니다. 여기까지 물을 채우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은 일인데요. 이 끝까지 물을 채우기는 굉장히 힘든 과정입니다. 거기에는 여러분의 근성, 또 정열적인 마음, 긍정적인 마인드를 토대로 한 노력이 필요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의 버튼을 누리려 하지만 그 노력을 하지 않고 희망의 버튼을 누리려 합니다. 물이 이 와인잔에 다 채워지면요, 그 다음부터 이 와인잔에서 물이 넘치게 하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은 일입니다. 채우는 게 힘든 부분이죠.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요, 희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은 희망에 걸맞는, 꿈에 걸맞는 노력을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 노력이 크기 때문에 물이 다 채워진 후에 물이 이 와인잔 밖으로 흐르게 되죠. 그때 여러분의 희망의 와인잔을 좀 더 크게 만들 수 있는 것입니다.
또 많은 사람들은 물이 채워져서 넘쳐 흐르지도 않는데 자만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야, 이제 됐다. 이제 나도 부자다. 내 꿈을 이뤘다. 이렇게 생각을 하죠. 그래서 다 채워지지 않은 와인잔의 물을 다시금 소비하는, 흔히 말하는 말로 실패를 하는 경험을 합니다. 한번 와인잔에 물이 줄어들기 시작을 하면요, 다시 채우기는 굉장히 힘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채워지지 않은 상태에서 우리는 자만을 하면 안 되겠죠. 많은 사람들이 생각합니다. 나도 저 사람들처럼 여유 있게 생활하고 싶다. 그리고 많이 없는 사람들이 생각을 하죠. 저들은 여유가 있으니까 팡팡 쓸 거야. 저들은 여유가 있으니까 노력을 하지 않고 세상을 살 거야 라는 착각을 갖게 됩니다. 일부에 국한되게 물이 채워지지 않은 부자같이 보이는 사람들이 흥청망청 쓰는 것이지요. 대다수의 물이 넘쳐 흐른 여유 있는 사람들, 부자들은 좀 더 아끼고 좀 더 노력하고 삽니다. 왜냐하면 자신의 희망의 컵을 더 크게 만들기 위해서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희망의 꿈을 갖고 있지만 많은 노력을 하지 않습니다. 생각만 갖고 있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여러분 누구에게나 다 희망이 있잖아요. 그러려면 어떻게 해야 된다고요? 먼저 생각을 하고 그 생각을 행동으로 옮겨야 되고, 거기에는 약간의 고통이 뒤따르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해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희망의 끝이 하나의 고속도로로 표현을 한번 우리 해보자고요. 고속도로에 딱 차가 올라서면 희망의 봉우리는 보이지 않습니다. 그런데 그 고속도로를 향해서 보이지 않는 희망을 향해서 쭉 가다 보면 먼 발치에 희망의 봉우리가 보이게 돼 있습니다. 얘긴 행동하지 않으면 희망의 봉우리, 희망의 그 열매를 볼 수도 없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보이지 않는 희망 속에 포기라고 한 발짝도 걸지 않고 포기라고 10km, 20km도 가지 않고 포기를 합니다. 희망의 봉우리는 뭐라고요? 처음에는 보이지 않는다. 내가 생각하고 노력하고 행동으로 옮겼을 때, 차로 50km, 100km를 갔을 때 먼 발치에 보이기 시작을 한다. 희망이 보이면 이제 그다음부터는 달려가겠죠. 예, 거기까지가 힘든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누구나 다 요 정도 물은 채운다고 얘기를 했는데요. 여기서 이제 무언가를 잘못 선택한다든지, 예를 들어서 도박이나 노름에 빠진다든지 이래버리면 이 기본적인 물이 밑으로 쭉 없어지게 됩니다. 처음에는 이 정도까지 채우기 쉬웠는데 채우기 쉬웠던 물이 다시금 내려가면 이 정도까지 채우기도 무척이나 힘듭니다. 그때 우리 사람들은 좌절이라는 것을 겪게 됩니다. 힘든 상황, 즉 후회해본들 이미 늦은 상황이 되죠. 여러분 좌절의 경험을 가져보신 분 계실지 모르겠어요. 좌절이라는 것은 나이에 상관하지 않고 삶의 희망을 잃는 것을 의미합니다. 뛸 힘도 없고 열심히 한다는 생각조차 없고 생각조차 없으니까 당연히 행동으로 못 옮기겠죠. 그래서 좌절이라는 것은 굉장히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좌절이라는 것은 여러분의 인생 속에 없는 단어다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 좌절의 늪을 벗어나면 아유, 내가 왜 그랬지? 라는 생각을 갖게 되거든요. 인생이라는 게 처음부터 끝까지 상승곡선으로 쭉 가는 인생 그래프는 없습니다. 상승곡선으로 가다가 약간 내리막길 타다가, 내리막길 타는 건 뭐예요? 거기서 하늘이 나를 시험한다 생각하세요. 그냥. 예? 그래서 포기하지 않고 열심히 했을 때 다시 그래프는 상승곡선으로 올라갈 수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첫 번째 영상은요. 주제는 딴 거 없어요. 희망을 가지려면 생각하고, 여러분의 희망, 꿈은 생각하고 행동으로 옮겨야 된다. 그리고 혹시나 좌절의 늪에 빠지신 분은 앞으로는 좌절이라는 건 나한테 없다. 쉽게 얘기하면 힘들어지면 좀 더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아, 하늘이 나를 시험하는구나. 차라리 이렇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좌절을 버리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살아가시라는 게 오늘의 주제입니다. 결론은 물이 없는데, 이 물이 채워졌던 물이 다 없어졌는데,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열심히 노력해도 현재는 물이 없는 것이고요. 그렇죠? 좌절해도 현재는 물이 없는 것입니다. 한번 긍정적인 마음을 갖고 노력해보고 똑같은 결론을 맞이하면 되는데, 많은 사람들이 좌절하면 인생이 끝난 것처럼 생각을 한다는 얘기죠. 결론은 똑같죠.
똑같은 어려운 결론 속에 여러분의 생각에 따라서 여러분의 희망의 꿈을 가질 수도 있고 안 가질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손해볼 게 없죠. 후회도 더 해보고 후회하는 현명한 여러분들이 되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우리나라의 현실도 힘들고 전 세계 현실도 힘듭니다. 다 경제적인 위기의 현실 속에 살아간다 이래도 과언이 아닌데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은 희망을 갖고 생각하고 노력하는 마음과 행동이 필요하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그러려면 몸이 건강해야 되겠죠. 열심히 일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건강 챙기시고 열심히 할 수 있는, 생각하고 행동할 수 있는 긍정적인 사고방식에 노력하는 여러분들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희망 채널이었습니다.